안녕하세요. 엄마의 가정식 순엄마입니다. 오늘은 요즘 제철인 물미역을 가지고요. 물미역 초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콤달콤하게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이 팔팔 끓으면 소금을 넣고요. 물미역을 넣어서 데쳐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넣어서 데쳐주는데요. 앞뒤로 뒤집어가면서 살짝만 데쳐주겠습니다. 데쳐서 물기를 뺀 미역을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제 잘라주겠습니다. 먹기 좋게 잘라줄 거고요. 요 끝에 보면은 머리 부분을 이렇게 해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먹기 좋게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로만 이렇게 잘라주세요. 물미역 버무릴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념을 다 같이 넣어주세요. 간장, 설탕, 식초 넣고요. 고춧가루 넣어주고요. 마늘은 조금만 넣겠어요. 파도 조금만 넣어주고요. 고추장 한 큰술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참깨, 참기름도 다 모두 넣어주세요. 양념장을 모두 넣고 버무려 주겠습니다.
다 버무려진 것 같고요. 혹시 이제 드셔보시고 싱거우면은 소금을 조금만 더 넣어서 이제 버무리면 될 것 같으세요. 만약에 이제 새콤한 게 더 좋으시면은 식초를 조금만 더 넣으시고요. 설탕도 기호에 맞게끔 드셔보시고 조금 더 가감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버무려졌습니다.